첫 번째 정규 앨범이고요. 뭐랄까요, 이제 수록곡들을 이제 준비하면서 되게 저의 의견도 많이 반영이 되었고, 주변 스태프분들께서 많이 또 노력을 해주신 앨범인 것만큼 되게 결과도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제 그래서 이제 대만 여러분들께서 이제 대만 팬분들께서 이제 사랑을 많이 해주고 그래서 이렇게 또 쇼케이스 자리를 갖게 된 것 같고요. 네.
因为这一次是第一张正规专辑，然后呢，里面呢就是有这张专辑里面有反映了很多他的一些的意见在里头，然后有很多的工作人员跟他一起就是注入了很多心血在里头，那他也觉得就是有很多的台湾的歌迷们很喜欢这张专辑，他也觉得很开心。
各位呢可以看到呢，泰民今天呢，光是呢服装上面呢，就非常的展现呢，这个泰民呢一直走在时代的尖端，这个时髦的打扮呢，以及呢他这样子非常可爱腼腆的笑容，搭配起来呢，真的是非常非常的具有吸引力。那这一次准备呢正规的这个个人专辑的过程之中，有没有什么印象深刻的事情可以跟大家一起分享呢？
네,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느끼는 건데요. 제가 가는 곳마다 이제 에피소드인데 이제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항상 이제 그래서 LA에서 제가 이제 촬영을 했는데 뮤직비디오 촬영을 했을 때 원래 LA가 비가 거의 안 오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비가 많이 내렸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뭐 콘서트를 이제 한다고 이제 일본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일본에서도 이제 항상 가는 날 비가 많이 왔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오늘도 대만에서 비가 왔고요. 이런 에피소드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其实呢，他这一次呢，就是在准备专辑的当中，就最印象最深刻的就是他去到哪里，就是会都是会下雨，就是像去 LA 啊，他去拍 MV 啊，LA 其实不是一个很常下雨的地方，但是他去的时候，他就是有下雨。然后这次在去日本的时候也是，就是他去的时候也是下雨，然后今天台湾呢也是在下雨，所以就是他的印象深刻就是下雨。
哎，没想到呢，泰民呢最近呢成为了雨男，是不是？
아, <laughs> 네네.